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님이 축구장에서 목격되었다는 최근 근황이 에스엔에스에 소개되었습니다. 먼 곳에서도 훤칠한 피지컬이 임영웅님을 한눈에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한편 콘서트에서 들고 나온 기타가 특별한 바이올린 스토리를 담고 있었다는 내용도 직접 검색해서 찾아봤는데요. 아주 재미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그 밖에 재벌 총수의 찐팬 언급 소식 등 임영웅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삼십 일 저녁 영웅시에도 임영웅님의 반가운 쇼츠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예사롭지 않다 편이었는데요. I am 히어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임영웅님이 멘트를 하는 상황이었죠. 대기실에 매니저 형이 들어오는데 라며 말문을 열었는데 갑자기 노래 제목이 기억나지 않은 영웅님은 순간 당황하며 뭐지? 무슨 노래였는지 까먹었어요 라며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갔습니다. 매니저 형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했던 노래를 쓱 부르면서 들어오는데 너무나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며 준비해온 데스파시토 한 소절을 불러주었죠. 정말 예사롭지 않은 골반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몸이 기억하는 섹시한 춤선이 이어졌습니다. 너무나 발음이 정확해 번역기도 완벽하게 해석한다는 임영웅님의 데스파시토가 무대에서 울려 퍼지자마자 곧바로 천정이 내려앉을 것 같은 고음과 환호가 이어졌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댄스, 이 다음 장면은 팬들의 놀라운 환호와 함성이었는데요. 지난 봄부터 여름까지 우리를 너무나 달콤하고 행복하게 했던 임영웅님의 콘서트 장면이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무대 영상 소식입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의 주관사인 스타뉴스 유튜브 채널에 임영웅님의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수상 소식이 다시 한번 전해졌는데요. 전체 시상식을 정리하는 것 같았습니다. 영상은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대상 올해의 스테이지상 수상자를 소개하는 엠씨들의 멘트로 시작했는데요. 전 세계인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단 하나의 무대, 그 무대의 주인공이 임영웅님이라며 콘서트 I am 히어로로 대중들을 사로잡았고 서울 고척돔에서 앵콜 공연을 열었다며 매일 무대를 레전드로 갱신하며 올해도 영웅시대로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임영웅님 수상소감에서 정말 많은 상을 이렇게 받게 됐다며 디씨엠 인기상, 핫트렌드상, 페뷸러스상, 그리고 대상까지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수많은 팬 여러분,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며 너무나 행복하고 이렇게 fabulous한 어워즈에 invite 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다는 말씀드리고 싶다며 영어 단어를 섞어서 재치있는 수상소감을 전해주었죠. 임영웅님의 사관왕 소식은 언제 들어도 감동이고 행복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기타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에서 임영웅님이 전설적인 밴드 비틀즈의 다섯 번째 멤버처럼 보인다는 극찬을 하며 임영웅님이 들고 나온 기타에 대해서 언급해 주었죠. 앙코르 콘서트에서 런던 보이를 부를 때 들고 있었던 기타가 비틀즈 멤버인 폴 맥카트니의 기타와 동일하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기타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니 특별한 스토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디자인이 정말 아름다워서 많은 아티스트들이 사랑하는 베이스 기타라고 하는데, 그중 폴 맥카트니는 비틀즈 시절부터 노년이 된 지금까지도 애용하는 시그니처 기타라고 전해주었죠. 실제로 이 기타는 모양을 보면 알겠지만 바이올린처럼 생겼는데요. 독일의 바이올린을 만들던 장인인 칼 호프너가 기타로 변화시켜서 만든 제품이라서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특히 재즈 연주자들이 즐겨 사용했다고 하는데 독특하고 아름다운 외관뿐만 아니라 사운드 면에서도 정말 매력적인 악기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명품 기타를 임영웅님이 선택한 것이 특별했는데요. 실제로 임영웅님은 비틀즈에 대한 존경과 경외심으로 비슷한 모습을 연출하며 오마주했는데 폴 맥카트니와 동일하게 왼손잡이 기타라는 점이 특별해 보였고, 임영웅님이 이번 콘서트에서 여러 번 선보인 영국 국기 유니온잭 모습도 기타에 새겨져 있어서 공통점이 많아 보였습니다. 오랜 세월 사랑받는 전설적인 그룹 비틀즈의 폴 맥카트니처럼 임영웅님도 오랜 세월 사랑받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기를 기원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축구장 목격담 소식입니다. 인스타그램을 포함한 여러 에스엔에스에서 임영웅님의 근황사진으로 알려진 게시글이 화제인데요. 임영웅님이 축구장에서 목격된 상황입니다. 뒷모습만 봐도 상남자 같은 임영웅님의 아우라를 느낄 수 있었는데, 조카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임영웅님이랑 축구를 같이 했다고 찍어서 사진을 보내주었다고 하네요. 팬들은 임영웅님이 좋아하는 축구가 있어서 행복해 보인다며 추운 날씨에도 운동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에서는 아주 특별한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특정 대상을 매개로 열정과 즐거움, 가치 등을 공유하는 팬덤이 연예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넘어서 기업 현장까지 확산되고 있다며 고객의 주머니가 아닌 가슴과 머리를 파고드는 팬덤 마케팅이 뜨고 있다고 전하면서 임영웅님에 대한 언급을 해주었습니다. 기업들의 팬덤 마케팅은 기술적인 발전과 코로나 때문이라고 전했는데요. 영상통화와 온라인 팬미팅 등 라이브 방송, 에이아이 음성 등 첨단 기술을 마케팅에 활용했다며 소셜미디어로 소통하면서 팬덤 경제가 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는 단골들과는 달리 천 명만 된다면 어떠한 사업을 해도 성공할 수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팬덤은 입소문과 직접 제작에 참여했다는 열정을 갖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에스케이그룹 재벌 총수인 최태원 회장님도 이제는 기업에도 관계가 중요한 시대라며 나를 지지하는 찐팬이 얼마나 있는지가 곧 나의 가치라고 전하면서 팬덤의 중요성을 강조해 주었습니다. 특히 십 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팬덤은 전 연령대로 확산되고 있는데 이를 대표하는 인물이 미스터트롯의 우승자인 가수 임영웅님이라며 그 결과 지난해 상반기 삼백칠십육억 원의 매출로 최고 매출을 달성한 스타에 등극했다고 전하면서 기업이 고객과 단골을 넘어 팬들을 확보해야 생존하는 시대에 접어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가지마 무대 영상이 조회수 칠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당시 임영웅님은 진성님과의 대결을 앞두고 진성님의 노래를 선곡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죠. 진성님이 조용필님의 일편단심 민들레야를 선곡하자 임영웅님은 생각했던 곡을 안하고 바꾸겠다며 미스터트롯 나오기 전 행사장에서 정말 많이 불렀던 진성 선배님의 노래 가지마를 부르겠다고 전했는데 당시 진성님이 그런 예의까지 갖춰주다니 라며 임영웅님의 센스에 감격했었던 곡입니다. 결국 임영웅님은 첫 소절부터 맛깔나는 보이스와 특유의 여유 넘치는 매너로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원곡 가수가 노래를 따라 부르게 하며 감동을 이끌어낸 신나는 곡이 칠백만을 돌파했네요. 한편 임영웅님 정규앨범 I am Hero 수록곡인 인생찬가 음원 영상이 천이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작곡가 윤명선님의 곡으로 임영웅님이 리로드 영상에서 제목에서 느껴지듯 가곡의 느낌이 나는 곡이라고 평가하고 엔딩곡의 느낌이 난다고 전했었죠. 실제로 임영웅님의 콘서트에도 엔딩곡으로 팬들을 만나고 있는 곡인데 특히 여러분의 찬란한 순간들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임영웅님의 마음이 듬뿍 담긴 곡이 천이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